Welcome to my party, we're just getting started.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. Hand me a drink, 'cause I think I'm going all in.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'm falling.
안녕하세요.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이사입니다. 오늘 고객님께서는 인천에 거주하시는 고객님이세요. 요식업 쪽에 종사를 하시다 보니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방문이 안 되셔서 비대면 서비스 요청을 해주신 고객님 건이고요. 저희 리얼카로 문의를 주시기 전에 타업체 쪽에서 조회까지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과조회 이력이 찍혀 계신 상태셨고요. 지금 현재 대출이 총 7건에 1억 4천여만 원 정도로 대출이 굉장히 많으십니다. 다행히 고객님께서는 7년 동안에 4대 보험이 적용되는 직장 근무를 성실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해서 한도 승인 요청 받아드렸고요. 지금 현재 차량이 없으신 분은 아니세요. 장기 렌트를 이용 중이신데 그 장기 렌트 반납 일자가 얼마 안 남으셨고 또한 월 납입 금액이 부담이 되신다고 하셔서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신 건이었습니다. 요청해 주신 차량은 더 뉴 그랜저 IG 차량이고요. 3.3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. 고객님 영상통화가 안 되시는 관계로 제가 검수하면서 동영상 촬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리얼카 김기사입니다. 말씀드린 차량 지금 제가 검수하러 올라와 있고요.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를 봤을 때 검은색이 이렇게 깨끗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스톤 칩 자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혀 보여지질 않습니다. 앞쪽 유리 부분도 크랙 가거나 스톤 칩 자국들 따로 보여지는 거 없이 깨끗하고요. 라이트 부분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깨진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, 그리고 사이드 양쪽 리피터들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는지 체크를 다 했고요. 그 다음 이 차량 림기스들은 조금씩 있는데 전체적으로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앞뒤 네 짝 다. 그 다음 운전석 쪽 측면 부분 보시면 문콕 자국 전혀 보여지질 않죠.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스톤 칩 자국들이 미세하게 찍힐 만도 한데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굉장히 깨끗해요. 그 다음 운전석 쪽 시트 상태 오염도도 전혀 보여지질 않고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. 그 다음 메모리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, 자 2번, 1번 핸들이랑 의자 시트 조절. 뒤쪽은 사용감이 거의 없죠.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. 뒤쪽 부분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쭉 보여드렸을 때 따로 기스 자국이라든지 swirl 자국도 전혀 보여지질 않아요. 그 다음 파워 트렁크 열리고 지금 내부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. 그 다음 파워 트렁크 닫힐 때 모터 앞 상태, 네, 징 하고 꾹 잘 잡아줍니다. 그 다음 보조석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보면 전반적으로 다 괜찮아 보이지만 이 뒤에 문 쪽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세로로 살짝 문콕 자국이 있다라는 거. 보조석 쪽도 사이드 리피터가 굉장히 깨끗해요. 마찬가지로 타이어 상태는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. 실내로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 에어컨은 제가 검수를 나와서 미리 틀어놓고 통풍 시트까지도 다 틀어놨는데 굉장히 시원하고 통풍 시트도 시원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 히터로 전환을 해서 확인을 좀 할 거고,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까지도 지금 미리 틀어 놓을 거예요. 그 다음에 핸들 열선 같은 경우에 지금 따뜻하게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, 미션 튀는 증상이 있는지 드라이브, 후진, 드라이브, 파킹에서 후진, 미션 튀는 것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변속 잘 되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년까지 17,000km에 대한 엔진 미션 누유누수 신차 보증 범위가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심하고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그 다음 후진했을 때 뒤쪽 커튼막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지금 잘 되고 있고, 파킹 상태에서 엔진 부조 증상이 있는지 체크를 좀 할 겁니다. RPM을 올렸을 때 2000 RPM까지 쭉 올라오고 고 RPM까지 쭉 올렸다가 내려올 때 엔진 떨림 증상이라든지 부조 증상 전혀 없죠. 엔진 상태도 지금 굉장히 상태는 좋아요. 나머지 부분들 하나하나씩 확인을 좀 빠르게 해드리겠습니다. 사이드미러 접히고 열리고, 우, 좌, 위, 아래, 창문 내려가고 올라오고, 그 다음 운전석 쪽 네 방향 다 전동으로 해서 모터 나간 거 없이 작동이 되고 있고요. 그 다음 보조석 쪽 화장 거울이랑 등 잘 들어오고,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깨진 부분 없이 화장등 잘 들어오고요. 그 다음 실내등 앞쪽, 그 다음 뒤쪽 잘 들어오고, 앞쪽 하이패스, 그 다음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까지 정상적으로 지금 잘 나오고 있고, 히터 같은 경우에는 따뜻하게 잘 나옵니다. 열선 시트 같은 경우에도 보조석 쪽이라든지 운전석 쪽 따뜻하게 열기 잘 올라오고요. 그 다음 앞쪽 터치 패널들 정상적으로 잘 터치가 되는지, 고객님께서 요 터치 패널을 원하셨죠? 터치 패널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, 앞쪽 라디오 볼륨 체크, up, down, 핸들 리모컨 쪽에 볼륨 up, down, 음소거까지 체크를 해드렸고요. 그 다음 깜빡이 켰을 때 사각지대 계기판상에 카메라 정상적으로 잘 나옵니다. 뒤쪽 트렁크 안쪽에서 작동이 잘 되는지 삐삐 이후에 올라오고 눌렀을 때 삐삐 이후에 트렁크가 정상적으로 잘 닫힙니다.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 하셨다라는 생각은 들 정도예요. 지금 바쁘실 것 같아서 브레이크 타임 때 영상 보시고 전화 주세요. 네, 앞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영상통화가 안 되는 관계로 저희 동영상 촬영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. 고객님 내용부터 다시 한번 간단히 말씀드리자면, 현재 대출 과다에 대한 내용과 저희 쪽 문의 주시기 전에 할부사 조회만 4군데 이상을 조회를 하고 마지막으로 저희 쪽에 문의를 주셨었습니다. 다행히 고객님께서는 7년이라는 세월 동안 4대 보험 적용받고 있는 직장 근무를 성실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해서 한도 승인 요청은 받아드렸고요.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차량 21년식 더 뉴 그랜저 IG 모델이고요. 3.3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. 고객님 기존에 타시던 차량도 G80을 타시다 보니까 옵션에 대한 부분에 좀 많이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옵션 중점으로 해서 맞춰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좀 권해드렸고요. 타업체 쪽에 문의를 하시고 나서 부결에 대한 통보를 받으셨더라도 희망 잃지 마시고 저희 리얼카 쪽으로 문의 주시면 언제나 한도 승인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1550909 리얼카 화이팅!